근데 여긴 초콜릿도 파네요?
그 초콜릿은 15세기 말 남아메리카의 아마존강 유역에서 한 소녀가 무덤에서 자라난 카카오를 따내어 만든 것으로, 이 초콜릿을 먹으면 그 어떤 사람이라도 초콜릿을 준 사람에게 반하게 되지. 그렇지만 단 한 사람, 가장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은 얻을 수 없는 비운의 초콜릿이지요. 어때요? 사시겠습니까?
글쎄요.
발렌타인데이. 자신의 부탁이라면 뭐든 들어주는 특별한 남자친구를 갖고 싶다면 그 초콜릿이 이루어드릴 거예요. 갖고 싶지 않은가요? 학생은 꼭 필요할 것 같은데 말이야. 어때? 그렇지 않니?
우리 학교 남자애들은 이미 모두 날 지겹게 좋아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굳이 그런 초콜릿까지 필요는 없다고요.
넌 꼭 필요하게 될 거야. 이 초콜릿이 말이야.
너희들 발렌타인데이 초콜릿 누구한테 줬어? 어서 말해봐.
<laughs> 비밀이야. 난 말이야, 조금 전에 규민이한테 줬어.
정말? 우리 반 박규민? 어떻게 됐어? 어서 말해줘.
<laughs> 와, 좋겠다.
우와, 좋겠다.
너희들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?
아, 아무것도 아니야. <laughs>
그런데 은영아, 이게 다 뭐니?
모자랄까봐 좀 많이 사왔어.
이 많은 초콜릿을 정말 남자애들한테 다 나눠주려고?
남자애들이 어찌나 초콜릿을 달라고 하는지 하나라도 안 주면 서운해할까봐 예의상 주는 것뿐이라고.
남자애들이 달라고 말했어? 언제?
꼭 말로만 해야 하니? 눈빛이나 행동을 보면 다 알 수 있는 거라고. 너는 무슨 여자애가 그렇게 센스가 없니?
<laughs> 점점 심해진다, 쟤. 어쩌냐.
자, 받아.
이게 뭐야?
발렌타인데이잖아. 초콜릿이야. 뭐 그렇다고 오해는 하지 마. 네가 너무 간절한 눈빛으로 바라보기에 그냥 하나 준비한 것뿐이야. <laughs>
야, 너 약 먹었냐? 왜 그래? 네가 주는 초콜릿 필요 없거든. 도로 가져가셔. 응?
자, 여기 받아.
뭐야?
보면 모르니? 초콜릿이야. 발렌타인데이잖아.
아이고.
야, 누가 몰라서 묻냐? 네가 주는 초콜릿 따위 누가 받고 싶어 한다고 주냐 이 말이야, 내 말은.
너, 나 좋아하잖아.
너 어디 아픈 거 아니냐? 내가 널 왜 좋아해? 그리고 나 여자친구도 있거든. 됐어. 도로 가져가.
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
나도 필요 없는데 가져가.
됐어. 너나 많이 먹어.
창피해. 이게 다 뭐냐고요. 아, 정말.
그 초콜릿은 15세기 말 남아메리카의 아마존강 유역에서 한 소녀가 무덤에서 자라난 카카오를 따내어 만든 것으로 이 초콜릿을 먹으면 그 어떤 사람이라도 초콜릿을 준 사람에게 반하게 되지.
맞아. 문방구.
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, 은영 어린이. 무엇을 드릴까요?
저기요, 그 초콜릿 아직 있죠?